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꼬집기 도사의 유학 이야기 21번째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학교 하나를 털어드리겠습니다. 제가 그전부터 말씀드렸듯이 University of Texas at Austin. University of Texas는요, 학교가 여러 군데 있습니다. 사실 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학교가 본교가 어스틴에 있다는 거, 오스틴, 뭐 어스틴 있다는 건데, 이 학교의 장점이 옛날에는 학비가 많이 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박터지게 들어갔죠. 학비가 아주 많이 쌌습니다. 한 거의 절반 가격 정도, 그 정도로 많이 쌌습니다. 일반 주립대학교에 비해서. 그래서 이 학교를 많이 했는데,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면은 지금은 학비가 일반 주립대하고 똑같은지 그것보다 비쌀 정도로 많이 올라 버렸습니다. 아마 경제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3만 불이 넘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일반 미국 주립대들이 2만 불 좀 넘는 상태, 2만 3천 불에서 3만 5천 불 정도 주립대가, 그리고 미국의 사립대도 3만 5천 불에서 한 5만 불 정도까지 지금 학비가 지금 많이 이제 폭발적으로 늘어났는데, 텍사스 University Texas 어스틴은 순위를 보면 52 정도, 52위 정도, 뭐 이 정도 되니까 이 정도의 학비로 텍사스까지 가서 공부를 할 필요가 있을까? 그럼 차라리 비슷비슷한 학교에서 이것보다 저렴한 학비로 공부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뭐 당연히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텍사스는 이제 엔지니어 쪽으로 좋고요. 뭐 전체적으로 좋은 학교예요, 사실. 절대 나쁜 학교 아닙니다. 명문 학교고 여러분이 뭐 간다고 해서 다 A를 받고 뭐 그렇게 쉬운 학교가 아닙니다. 그렇지만 학비가 이렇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별로 제가 한마디로 구매력이 좀 저하됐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원래 캠퍼스는 9개 정도 있고요. 어스틴이 본교고요. 나머지는 이제 다 분교겠죠. 분교, 본교, 제가 이제 가끔가다 분교하고 본교 레벨이 완전 차이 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게 그럼 이제 공부의 질이 어떨까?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사실. 분교에서 공부를 한다고 해서. 저는 그 대학교 4년제 그 주립대학교에서 분교에서 공부해 본 적은 없지만은, 분교에서 공부했다든가 뭐 그런 친구를 만나본 적이 있어요. 아, 한국 사람 말고요. 이제 미국 사람들 만나본 적이 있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캠퍼스는 작고요. 일반인들이, 일반 학생, 그러니까 풀타임 학생이 아니라 파트타임 학생들이 많이 오고 마치 2년제 대학 같은 느낌이 좀 사실은 듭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과 학생들과의 그 관계가 좀 밀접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특별히 나쁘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 자, 뭐 University 텍사스가 이렇게 비싸니까 일단 이 학교를 접어두고, 그렇다면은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2년제. 제가 항상 2년제 얘기하잖아요. 그럼 이제 2년제를 한번 들춰보겠습니다. University 텍사스를 가기 전에, 그렇다면 이제 내가 이제 경제 형편이 4년 동안 텍사스에다 투자할 돈은 없다. 4년 동안. 그럼 좀 절약을 해야겠다. 그러면 당연하죠. 텍사스 내 대학교가 뭐 2년제 대학교가 뭐 한두 군데입니까? 자, 그럼 이제 먼저 휴스턴 커뮤니티 칼리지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말 그대로 휴스턴 내에 대학교가 있는데요. 캠퍼스가 여러 군데 있어요. 건물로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러 군데. 이 학교에 이제 먼저 학비를 보시겠습니다. 학비가 뭐 간단합니다. 12학점을 한다. Out of state. 그럼 1878불. 그냥 넉넉하게 합시다. 2000불입니다. 한 학기에 2000불 학비가. 괜찮죠? 그럼 두 학기면은 4000불입니다. 1년에 4000불, 400만 원이란 얘기예요. 한국보다 쌉니다. 그럼 생활비는? 생활비는 솔직히 말해서 텍사스는 한국보다 훨씬 쌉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럼 이제 단점이 있겠죠? 이런 곳에 살 경우에는 그럼 뭐가 필요할까? 당연히 그게 필요하죠. 뭐죠? 자동차가 필요할 수 있겠죠. 그 학교 바로 앞에 산다면은 뭐 어떻게 해요? 바로 앞에 산다면은 뭐 특별히 차가 필요 없을 수도 있지만 슈퍼라든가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또 슈퍼를 가야 되기 때문에 차가 필요하죠.
아니, 버스 타고, 저도 버스 타고 뭐 슈퍼를 갔다 본 적이 있는데요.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러니까 이곳엔 차가 필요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차가 필요한데 여러분도 오토바이 혹시 미국에서도 오토바이 타고 다니거든요. 오토바이 면허를 따서 오토바이 타고 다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오토바이, 할리 데이비슨. 뭐 할리 데이비슨 좀 비싼가요? 하여튼 의외로 오토바이가 좀 싸거든요. 자동차는 사실 사람마다 다릅니다. 새 차를 살 것이냐 중고차를 살 것이냐, 내가 좀 자동차를 고칠 수 있다 그러면은 중고차를 사서 타고 다녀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 일단 그거는 이제 생활비로 하고, 일단 대학교 학비가 1년에 4,000불밖에 안 든다는 거. 서머 클래스를 든다. 그럼 1,000불 합시다. 5,000불, 500만 원밖에 안 든다. 많이 싸죠? 그럼 이제 이 학교에 외국인 학생들에 대해서 한번 물어볼까요? 볼까요? 가을 학기, 뭐 여러분들 가을 학기는 8월 중순에서 9월 초에 시작하잖아요. 7월 1일까지 데드라인입니다. 7월 1일까지 데드라인. 괜찮나요? 뭐 여유가 있나요? 그 봄학기 1월 달 시작하잖아요. 보통 11월 18일까지 지원하면 됩니다. Summer semester. Summer도 받습니다. 여름학기. 여름학기는 보통 6월 달에 시작하는데 4월 1일까지. 그러니까 보통 두 달 정도 여유를 두고 지원하면 되겠군요. 괜찮죠? 그 다음에 이제 트랜스퍼 학생 볼까요? 트랜스퍼 학생. 트랜스퍼 학생은 똑같습니다. 7월 15일까지, 가을 학기는 7월 15일까지고, 봄 학기는 12월 6일까지이고, 12월 6일입니다. 여름 학기는 5월 1일까지. 그 이유가 아마 그 학교에서 그 성적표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말 그대로 우리나라에서 대학을 다니다가 1년제 다니다가 2년제든지 뭐 4년제든 중간 다니다가 그 성적표를 내야 되잖아요. 영어로 바꿔서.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뭐 특별히 이제 당연히 이제 토플 시험 보면 좋겠고요. 토플 보통 이런 요즘은 토플 시험을 뭐 어떻게 봐라 뭐 이런 말을 안 하는데, 그 외국인 학생일 경우에 토플 2년제 같은 경우는 옛날에 480점, 한 60점 정도, 지금 컴퓨터 테스트로 60점 정도면은 정규 학생으로 받아주는데, 제가 그랬죠. 이 학교에 들어가서도 replacement test를 봅니다. 당연히. 그래서 영어 시험을 갖다가, 영어를 갖다가 정규 영어를 못 듣게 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게 해서 학생들이 이 학교를 졸업을 늦게 하게끔. 방법이 다양하죠. 사실 뭐 졸업 못하게 하려면 진짜 뭐 무지장 방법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을 잡아 조지려면은 뭐 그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럼 이제 이 학교에서 자, 학비 이겠죠. 2,000불. 넉넉 잡아서 2,000불. 네? 넉넉 잡아서 2,000불 얘기했습니다. 그럼 이 학교에서 무슨 수업이 있냐? 많아요. 많은데 accounting 한번 해볼게요. Accounting. Accounting은 이제 회계예요. 여기는 이제 AAS라 써 있네요. 심벌이. 졸업을 하면 2년제 졸업을 하면 보통 AA잖아요. 미국에서 BA라는 게 있어요. BA. 일반적으로 우리 대학교 졸업하면 학사를 BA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석사를 MA라고 하죠. 박사를 PhD라고 하잖아요. PhD. 근데 AA는 Associate Arts, Associate of Arts잖아요. 뭐 Associate. 그 다음에 BA는 Bachelor이죠. 근데 M은 마스터잖아요. 근데 S는 뭐냐? AAS. S는 Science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수업에서 약간이라도 과학이 좀 많이 들어갔다 그러면 S가 들어가요. 그래서 BA도 BS degree가 있어요. BA degree, BS, Bachelor of Science 이렇게 돼요. Master degree도 MS degree가 있어요. MS degree가 있어요. MA가 아니라. 예를 들면 사회학과인데 사회공학과, 뭐 교육학과 들어보셨죠? 교육학과. 교육학과면 MA degree입니다. BA degree, AA degree. 근데 교육공학과라는 게 있어요. 그걸 이제 통계적으로 이제 막 시뮬레이션 돌리고 뭐 좀 하고 좀 복잡한 게 있어요. 공학과. 그거는 말 그대로 이제 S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AAS, accounting 회계학은 약간 좀 과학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S가 들어갑니다. English, 뭐 여기서 뭐 당연히 English 101 들어야 되고 뭐 writing class도 해야 되고 뭐 대부분 이제 accounting. 여기 보면 이제 그 accounting 자체가요. 특별히 우리가 보면요. 일반적인 수업이 뭔가 볼까요? 일반적 economic 기초 economic, Principles of Economic 들어야 되고요. 매크로입니다. 마이크로가 아니라 매크로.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economic 수업 들었고요, 당연히. 그 다음에 Critical Thinking, Workforce Development with Critical, 이건 아니고, 잠시만요. 이건 아니고, Economic 기초, 그 다음에 English 101, Composition, English 101 했고요. 그 다음에 Elective니까 선택하는 건데 선택 과목 중에서 뭐 어떤 과목 중에서 선택하라 이렇게 써 있네요. 뭐 모르겠어요. 일단 뭐 번호가 이렇게 써 있는데 그 다음에 사이콜로지 심리학이죠. 그 다음에 법에 대한 business law니까 경제에 대한 법, 뭐 상법이죠. 상법 기초인데 이거는 전공하고 관계되는 거고.
일반 education fine arts에서 humanity, 그러니까 뭐 인류학 아무거나 뭐 사회, 뭐 경제, 심리, 예술 이런 데서 한 과목 들으라 써 있네요. 특별히 이렇게 수학 들어야 되고 당연히. 예. 그리고 또 당연히 이제 사회학과 이런 데서 또 하나 들어야 되고요. 그 정도네요. 그 정도. 특별히 English는요. 하나만 들으면 돼요. English 101 하나만 들으면 돼요. 근데 이 accounting을 제가 소개시켜 드린 이유가 뭐냐면요. 미국에서 accounting을 수업을 듣잖아요. 근데 2년제죠. 여기서 AAS를 땄어요. 그리고 이 자격증이 아마 될 것 같은데 보통 이제 account 이걸 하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미국의 CPA라든가 그런 자격증을 노릴 수 있다 이거죠. 자격증을. 아시겠죠? CPA 이제 공인회계사. 좀 멋져 보이지 않습니까? 공인회계사. 우리나라 같은 공인회계사 같으면은 이제 3대, 뭐 4대, 아, 3대인가요? 3대 국가 시험입니다. 사실. 법, 사법고시, 그 다음에 회계고시, 그 다음에 외무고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주 어려운데 이 미국에서는 이제 공인회계사가 그렇게 어려운 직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당연히 이제 올라갈수록 높은 데로 올라갈수록 당연히 더 어렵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이제 공인회계사라고 CPA라고 하는데 이게 뭘 하냐면은 그 세금 있잖아요. 환급하는 거 있잖아요. 뭐 우리식으로 하면 세무사 같은 일을 하는데 뭐 세무사를 무시하는 게 아니라 미국에서는 이 공인회계사 레벨이 상당히 낮습니다. 변호사도 이 전문 분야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변호사들이 다 정말 똑똑한 애들이 당연히 변호사를 하지만은 우리 한국식으로 무자비하게 모든 법을 갖다 막 외워가지고 변호사를 한 다음에, 근데 사실 우리나라도 옛날 그 사법고시 합격한 사람들 보면요. 자기 전문 분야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문 분야가 있고 나머지 분야에는 사실 약하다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미국은 처음부터 아예 시험 자체가 전문 분야 시험을 보는 거죠. 그래서 accounting도 실제로 공인회계사도 그렇게 어려운 시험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그 주에서 어느 정도 accounting 비즈니스 수업을 듣게 되면은 그 공인회계사 시험 자격증을 주죠. 그 시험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미국 살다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실제로. 그래서 그걸 합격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보통 세무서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데 취직을 해서 1년에 한 번 정도 1월 달인가 2월 달쯤에 미국 전체 인구가 세금을 환급받아요. 환급. 우리나라도 요즘 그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그 별로 그런 게 없었는데 우리나라도 이제 막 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 세금 환급받을 때 귀찮거든. 여러 군데 뭐 여러 가지 그 서류를 모아가지고 써내고 돈을 얼마 얼마 받아내는데 그게 꽤 괜찮거든요, 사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게 귀찮으니까 환급을 받을 때 이 회계사라든가 세무사를 갖다 시켜요. 부탁을 해요. 그래서 미국 전체 1월달, 2월달 이럴 때 보면 환급 받을 때 제가 할 때 1월, 2월달 하여튼 연초 같은데 쇼핑몰 같은데 보면요. 그 사무실 하나, 그러니까 1층에 사무실 하나, 가게를 하나를 갖다 빌려가지고 뭐 세금 환급 받을 사람 모여라 이렇게 써 있어요. 이렇게 크게. 그럼 이제 그런 사람들이 거기다 사무실을 이제 뭐 뭐죠? Temporary open을 해가지고 사람들 막 모으면 이제 서류 갖다 막 써주고 그 사람들 가져와서 관련 서류를 가져오면은 써주고 이제 뭐 국가에다 청구를 하는 거죠. 그럼 이제 환급 받는 건데 그걸 개인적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대부분 사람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제 공인회계사라든가 세무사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세금을 환급받습니다. 그 일을 하는 사람 중에 누구냐면 이제 한국 교포들이 특히 좀 똑똑하다 그러면 공인회계사 자격증을 따가지고 무슨 일을 하냐면은 한국 그 사람들이 운영하는 자영업 있죠. 뭐 세탁소, 슈퍼, 여관이든 이런 사람들, 식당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광고를 때려가지고 이 사람들이 세금 업무 있잖아요. 세금 업무. 돈을 어떻게 하면 절약을 할까? 이런 세금 업무를 갖다 담당을 해줘요. 담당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초에는 한마디로 뭐 한국 사람들이 세금을 갖다 환급받고 싶어하는 사람들 많을 거 아니에요. 뭐 이런 사람들 또 많이 또 도와주고 그걸로 이제 돈을 많이 벌죠. 그래서 지금 제가 미국에 간다 그러면 무슨 공부를 할까 그러면 accounting 같은 걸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자격증을 따서 뭐 그런 쪽으로. 그러니까 뭐 환상적인 건 아닙니다. CPA라고 그래서 뭐 일본이나 한국 내에서도요. 한국 내에서도 학원 다니면서 미국 CPA 자격증을 딸 수 있어요. 뭐 그럼 그 사람들이 한국 내가 미국에서 공인중개사야, 아 공인회계사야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의 뭐 대기업에서 알아준다든가 전혀 그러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일본에서 제가 아는 사람이 CPA였어요. 미국 CPA, 어디 CPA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람이 이제 회사에서 취직해서 일을 하는데 그럼 그 사람이 공인회계사잖아요. 회계사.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본에서 그 사람 알아주느냐? 전혀 알아주지 않아요. 그러나 그게 운전면허증, 어떤 사람이 이제 피자 배달을 하는데 한 사람은 운전면허증이 있고 한 사람은 운전면허증이 없어요. 그럼 누굴 뽑겠습니까? 운전면허증 있는 사람 뽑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이 bookkeeping을 할 때 CPA 자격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그 사람을 뽑은 거야, 한마디로 먼저. 당연한 거죠. 뭐 당연히 회사가 미국하고 연결됐으면은 당연히 더 뽑죠. 뭐 ABC는 읽을 줄 알 거야. 읽을 수 있겠죠. 읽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한번 경험을 했으니까 일단 시험을 봤으니까. 그래서 제가 accounting 이거를 갖다가 유학생들이 만약에 전공을 갖다가 결정하기 어렵다 그러면은 미국에서 accounting을 해라. 그렇게 조언하고 싶습니다. Accounting을 해라. 그래서 미국 CPA 자격증을 따라. 그러면은 한국인이 운영하는 뭐 CPA 회사든지 미국인이 운영하는 회사인데 뭐 맨하탄이라든가 로스앤젤레스라든가 보스턴, 아틀란타 이런 데서 하고 있는 미국인 회사, 아, 미국 회사죠. 미국 회사, 미국 회사에서 한국인을 상대로 좀 장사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한국 그 뭐 사원이 필요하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을 뽑을 가능성이 있죠. 그런 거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LA의 한인타운 있잖아요. 뭐 뉴욕의 한인타운 이쪽에 누가 꽉 잡느냐, 이 상권을 갖다가 뭐 결론은 한국 사람들입니다. 그럼 이제 미국 사람들이 그 안으로 들어가야 될 텐데 거기 인구가 많으니까 거기서 이제 장사를 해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간판을 만들어서 팔아먹든지 냉장고를 팔아먹든지 뭘 해야 되는데 연결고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거기 이민자의 자녀들을 갖다 뭐 기용하든지 아니면 유학생들을 갖다 사용하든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ccounting 좋은 공부라 생각합니다. 하여튼 휴스턴 커뮤니티 칼리지는 캠퍼스가 여러 군데 있는데 전공마다 달라요. 캠퍼스가 여러 군데 있는데 재밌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가 있네요. 12개. 12개가 있는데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가 있네요. 8개. 정확하게 따지면 8개, 지도상으로는 8개가 써 있네요. 근데 이 상태에서는 지금 12개로 보이네, 사실. 어디 보자. 예, 캠퍼스는 12개가 있습니다. 12개. 어떻게 보면 이제 건물 같은 느낌이 좀 사실 좀 드는 것 같아요. 느낌이 수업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요. 근데 일단은 이 학교가 학비가 싸다는 거. 그럼 여러분 벌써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4년제를 갖다가 한국보다 싼 학교를 가야 되는데 그 학교는 정말 진짜 후진 같다. 예, 그럴 경우 여러 가지 옵션이 있다니까요. 4년제, 미국의 4년제 주립대 유명한 대학교도 그렇게 비싸지 않은 대학교가 있어요. 좀 25,000불 정도? 요즘 많이 물가 올랐는데 진짜 짜증났는데. 그러면 먼저 2년제에서 학비를 절약하자 이거죠. 근데 이제 누군가가 University 텍사스 어스틴을 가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제가 이제 recommend는 휴스턴 커뮤니티 칼리지를 가시라 이거죠. 여기가 학비가 싸다. 한 학기 2,000불, 두 학기 4,000불, 여름 학기 1,000불, 5,000불. 근데요, 그럼 University 텍사스 어스틴을 가고 싶잖아요. 근데 어스틴에 2년제 대학교가 있습니다. 2년제 대학교가. 근데 불행하게도 그 학교는 한 학기 10,000불이에요. 10,000불 학비가. 하, 정말 짜증나죠. 10,000불이라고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2만 불. 많이 비싸죠. 뭐 당연히 이제 4년제인 University 텍사스 어스틴보다 싸지만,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하는 게 휴스턴 이 학교가 훨씬 싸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돈으로 뭐 생활을 하고 뭐 어떻게 할 수 있다. 뭐 당연히 생활비는 여러분에게 달린 거예요. 어디 사느냐, 어떤 아파트에 사느냐, 뭐 여러 가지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생활비가 얼마 든다 이렇게 말하기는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한번 생활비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